안녕하세요. 이 차량은 이천십사 년 구월에 출고된 이천십오 년식 현대 그랜드스타렉스 오 밴 디럭스 등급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구만 칠천백팔십삼 킬로미터, 판매 금액은 천이백삼십구만 원. 사고 유무 먼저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이천십사 년 구월 이십사일 이천, 출고 이천십오 년식 오토미션, 주행거리는 구만 칠천백팔십삼 킬로미터, 단순 수리 없음, 사고 없음, 단순 교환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원동기, 변속기 다 양호하다고 나와 있고 오일 누유 없고 냉각수 누수 없고 미션 쪽 멀쩡하고요. 뭐 등속 조인트라든지 다른 부분도 다 전부 다 양호하다고 나와 있습니다. 특이사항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성능 기록부 상으로는 완벽하죠. 자, 사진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전면 사진, 전면 측면 사진, 전면 측면 사진, 후면 사진. 여기는 트렁크 적재함, 여기 앞좌석, 여기는 뒷좌석, 핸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구만 칠천백구십오 킬로미터. 열선 시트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 오토미션, 오토미션 열선 시트. 네. 타이어 상태는 굉장히 좋아 보이고요. 휠도 깨끗해 보입니다. 네. 엔진룸이고, 네, 사진까지 한번 쫙 훑어드렸고 다시 한번 정리시켜 드릴게요. 이천십사 년 구월에 출고된 이천십오 년식 현대 그랜드스타렉스 오 밴 디럭스 등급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구만 칠천백팔십삼 킬로미터, 단순 교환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누유나 이런 특이사항도 전혀 없고요. 차 상태는 너무 좋아 보입니다. 타이어도 많이 남아있고요. 이제 차량 판매 금액은 천이백삼십구만 원에 판매하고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은 저한테 꼭 전화 주십시오. 감사합니다.